2006년에 럼스펠드 미 국방장관이 한국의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가라, 이양해라라고 얘기를 해서 그 이후로 미 국방장관이 가져가라고 얘기한 건 처음입니다.
했었는데 노무현 정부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로 세계 전반에 긴장감이 있어요.
예.
그 사람을 긴장감 빡 좋다 또 조금 풀었다가 이 트럼프 손에 놀아나는 느낌도 좀 있고. 그런데 엊그제 이제 그 국방 방위 전략서가 발표가 됐습니다. 우리가 좀 체크하고 야 이게 이렇단 말이야. 이렇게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 상당히 있어요.
네네.
제일 큰 게 무엇입니까?
일단은 그 요번에 나온 이제 국가 방위 전략하고 그 지난해 말에 나왔던 국가 안보 전략 백악관이 했던 게 좀 많이 다릅니다.
국가 안보 전략은 국가 차원에서 이제 대통령이 작성한다 생각하면 국방 방위 전략은 그렇죠.
네네. 예. 국방부 장관이 예, 네, 그렇습니다.
그 하위 전략서.
하위 전략서인데 여태까지 방위 전략이나 뭐 안보 전략이나 how to 뭐 respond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었는데 요번에 방위 전략도 마치 그 미 국방장관이 각국한테 주는 메시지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니 똑바로 해라라는 식의 <laughs> 얘기가 돼 있는데 가장 중요했던 것이 네 가지 노력선을 제시를 했습니다.
뭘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첫 번째가 미 본토 방어. 두 번째가 대결이 아닌 힘을 통해서 중국 억제를 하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미국의 동맹 및 우방국과의 분담 확대. 그 다음 네 번째가 미국의 국방 산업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아니고. 첫째, 둘째는 참 좋아 보이는데 셋째, 넷째 가니까 저가 좀 껄쩍지근하네.
예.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드린 대로 전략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할 테니 우방국 동맹국은 어떻게 하라 이렇게 예.
예. 알아서 똑바로 해라.
조건부네요, 조건부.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갈 테니 따라와라는 식의 좀 압박이 좀 보이고 가장 핵심이 이제 유럽, 중동, 한반도 자기네들은 본토 방어, 서반구를 포함한 본토 방어에 이제 자기는 중점을 줄 테니 그 나머지 국가 유럽, 중동, 한반도에서는 자국 방위에 대해서는 1차적 책임을 자기가 자국이 져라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한국 방위, 한반도의 한국 방위는 한국이 책임을 지고 미국은 결정적이지만 제한적인 지원만 하겠다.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트럼프 행정부 2기가 들어오면서 항상 얘기했던 한국 주도, 그다음 미국 지원, 이것이 이제 하나의 틀이었는데 이것을 이제 국방 기조를 굉장히 공식화했다는 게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미국이 이제 대북 억제 및 재래식 방위의 그 1차적 책임을 이제 한국에다 넘겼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미 동맹은 하되 일단 책임은 일단은 한국이 져라.
예.
자국방위에 대한 책임은 그거죠.
그러니까 항상 이제 한미동맹의 핵심이 연합사령관으로부터, 그러니까 미군 연합사령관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이것을 하는 어쩌면 병행체원이었다면 이제는 한국이 주도하고 미국이 지원하겠다.
그렇죠. 그랬는데. 예. 예.
그 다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결정적이지만 제한적 지원이 뭐냐 이렇게 보면 이제 지상군이라기보다는 핵전력이라든가 뭐 전략자산 이런 걸로만 지원을 할 테니 니네 방위는 니네가 책임져라 하는 것이 핵심으로 보여집니다.
뭐 그거야 웰컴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보면 더 잘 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것이 이제 전작권, 우리가 얘기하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하고 전시작전 통제권의 전환의 의미가 한국 주도로 우리가 전쟁을 하고 미군이 지원하는 개념으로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의미한다고 보여지고
예, 전작권. 네네.
그래서 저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는 항시 우리의 아주 큰 관심 사안인데 환수의 최적의 시기를 맞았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요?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2006년에 럼스펠드 미 국방장관이 한국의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가라, 이양해라라고 얘기를 해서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그 이후로 미 국방장관이 가져가라고 얘기한 건 처음입니다. 그 전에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제 2014년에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이 합의되고 나서부터는 모든 조건이 충족됐을 때만 가져갈 수 있다. 사실은 주겠다는 것보다는 안 주겠다는 의미가 더 많았는데 이번에 헤그세스 장관이 SCM 올 때 이재명 정부에서 추구하는 임기 내 전작권 전환이 훌륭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사실 요번에 국방전략서 NDS에 아예 이렇게 못 박았듯이 한 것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이제는 뭐 사실 우리가 안 갖고 오고 싶어도 가져올 수뿐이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도 이제 가져가라 했다가 이게 아닌가 봐 이런
그러네요.
네.
느낌이 오면 알아서 조건이 안 맞다, 능력이 미달한다, 우리가 스스로 또 그렇게 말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국가방위 전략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표현할 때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다. 한국은. 대한민국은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고 1차적 방위 책임을 맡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 의지도 보유하고 있다고 평가한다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전작권을 뭐 안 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군은 능력이 아직 안 됐어. 그래서 조건이 능력이 되어야 줄 수 있다고 했는데 이제는 NDS 자체에 한국군이 능력이 됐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담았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우리가 거부해도 가져올 수뿐이 없는 상황이다.
근데 우습게 된 거는 그동안에 최근까지도 우리 능력이 미흡하다고, 능력 안 돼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던 사람들이 진짜 당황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식적으로 들어온 것에 대해서 이제는 이제 반대하셨던 분들도 인정을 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걸 갖고 이제 반대다 찬성이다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걸림돌 없이 우리가 전작권을 스무스하게 받느냐의 문제지 이제는 반대하냐 찬성하냐 문제는 넘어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보 자립을 위해서 이제 우리는 정치적 결단하고 차분하게 로드맵 하에 추진하면 되는 문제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 많은 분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 과연 미국이 한국군으로 밑으로 들어올 거냐, 통상에는 퍼싱 원칙 때문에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이것이 생각을 조금 바꾸면 한반도 방위에서의 한국군 주도의 미군 지원이다. 그러니까 그 반대하신 분들 얘기가 그 어마어마한 미군이 한국군 밑으로 들어올 거냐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어마어마한 미군이 들어오는 건 아니고 사실은 한반도에서 북한군을 상대하는 정도의 미군은 충분히 한국군 부대 밑에서 제한적이고 결정적인 지원을 자기네들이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을 키워서 우리가 북한군과 싸워서 이기는 능력을 갖는 것이지 전체 미군을 통제할 수도 없고 통제할 이유도 없다.
그렇지.
그래서 생각을 조금은 바꿔서 합리적으로 가야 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능력이 충분하다고 그러는데도 자꾸 안 된다고 <laughs> 하셨던 분들이 이번에는 좀 당황하셨겠어요. 이제 예, 예.
그렇죠. 예, 소위 보수라고 말씀하셨던 분들이 그러니까 그것을 가져오기, 그러니까 현상 변경을 싫어하니까 그 현상 변경에 제가 항상 묻는 것이 정말 데이터가 뭔지, 그 다음에 사실이 뭔지를 따져보지 않고 무조건 가져오면 능력이 안 돼?
예, 예, 예. 그렇죠.
뭐 북한의 위협은 강해? 뭐 이런 식으로만 좀 프레임의 정치 프레임으로 쌓였던 것을 이제는 뭐 NDS에서 미국이 아예 너흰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항상 미국에서 이렇게 얘기해 이 사람 그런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 미국에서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안 된다고 하기에는 좀 뻘쭘해진 것 같습니다.
아니, 실질적으로도 지금은 대한민국이 참 능력이 많아졌어요.
뻘쭘하겠지.
커지고, 미국을,
예, 그 한미정상회담 팩트시트에서 국방비를 3.5%를 증액하기로 했고 미국 무기를 250억 달러면 35조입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사기로 했는데 도대체 얼마만큼의 능력이 되어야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거냐. 이제 가져오고 안 가져오고의 문제는 넘어선 것 같습니다.
넘어섰죠.
예.
예.
그리고 이 기회에 자주국방과 전작권 전환은 가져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이 이제 이렇게 흐르다 보니 당연히 이제 미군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랫동안 우리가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표현으로 그 얘기도 논의가 전개됐어요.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역할이 이제 인도 태평양 지역으로 그 넓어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국가방위전략 그 NDS에서 핵심이 제1도련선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일본, 대만, 필리핀 있는 선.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게 중국이 항상 제1도련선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 중국이 자기네들 이익을 보호하겠다는 제1도련선을 요번엔 미국에서 자기네들 제1도련선으로 만들면서 여기는 반드시 지키겠다. 그러니까 한국 방위의 1차적 책임은 한국이 쥐되 이제 미국은 제1도련선을 지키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 그의 인태 전략은 분명히 대중국 견제로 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은 말씀하신 대로 대중국 견제에 갈 가능성이 이제는 확실해졌다. 이미 그 브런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주한미군 변화는 당연한 것이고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고 능력이다. 그 다음에 주한미군을 한 곳에 고정 배치하는 것은 군사적으로 실효성이 낮다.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곳으로 이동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이제 주한미군의 역할 변경이나 주한미군의 지상군 변경은 불가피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주한미군이 한반도에 이제 고정된 존재가 아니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인도태 전체,
인도태평양 전체를
네,
예.
아우르는 전진 기지로서 역할을 지금 부여하겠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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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대북 억제용에서 대중국 견제용으로 이제 하여튼 용도 변환하는 거 아니에요, 임무가.
전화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우리는 항상 뇌리에 좀 남은 게 있어요. 걸쩍지근하게. 북한 핵이에요.
음,
<laughs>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자체적으로 억제력을 행사하거나 대응책을 강구하거나 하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이제 그 한미동맹 기반 위에서 이 문제를 다뤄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그러니까 북한 핵이 사실상 우리는 <laughs> 말씀하신 대로 가장 큰 위협입니다.
음.
그래서 이 가장 큰 위협을 항상 우리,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확장 억제, 미국이 얘기하는 확장 억제의 핵심은 북한 핵은 미국의 핵으로 대응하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은 북한이 워싱턴을 공격하면 우리를 도와줄 거야라는 딜레마에 항상 있었는데 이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게 저는 핵 추진 잠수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북한 핵에 대해서는 우리의 자주국방, 거기에 핵심은 핵추진 잠수함이고, 이제는 북한이 가장 두려운 게 핵이 두려운 게 제2격입니다. 핵은 초반에 쓰는 무기 체계가 아니고 거의 보복 능력이라는 제2격 능력 때문에 두려운 것인데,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을 갖게 되면 이것이 우리는 이제 현무라는 엄청난 탄도미사일을 갖고 있어서 만약에 유사시에는 이 현무를 실은 핵추진 잠수함이 원산 앞바다 같은 데 가 있다면 우리가 정보 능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 북한의 수뇌부를 우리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제2격 능력을 갖는다. 이러한 차원에서 북한 핵 문제는 굉장히 획기적으로 조금 바뀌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은 핵은 지금 자기네들이 대화로 풀겠다는, 좀 군비 통제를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억제력은 강화하면서 그 다음에 이러한 평화, 제가 통상 평화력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핵에 쓸 의도들을 줄여가면 북핵은 관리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방위 전략서에서 북한 핵과 관련해서는 비핵화 용어를 쓰지 않았다고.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그러니까 기존하고는 좀 다른 이야기로 이해가 되는데 그냥 관리만 잘하겠다.
그러니까 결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국가방위 전략은 어떠한 전략이라기보다는 메시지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왔을 때도 북한이 일종의 핵무기 보유국이다. 그 다음에 대화에 나와라. 이렇게 말씀을 일단 하신 상황에서 국가방위 전략에 비핵화를 담기는 어려웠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을 포기한 게 아니고, 왜냐하면 한미 정상회담의 팩트 시트에도 비핵화가 들어있고 한미 국방장관 회의의 SCM에도 비핵화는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조는 맞는데 이것이 이제 메시지다 보니까 일단 미국에서는 핵무기를 어느 정도 인정해 주면서 이 문제를 풀겠다, 대화로, 이런 기조이다 보니까 여기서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다른 것이, 그러면서 북한 핵 위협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러면서 골든돔, 자기네들은 북한 어느 나라의 핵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서 골든돔을 만들어야 된다. 그 다음에 핵 전력을 현대화로 해야 된다. 핵 전력을 강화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 골든돔은 중국의 핵무기에 대응하기 위한 겁니다. 근데 중국에 대한 핵 위협은 한마디도 안 하고 러시아에 대한 핵 위협도 한마디도 안 하면서 골든돔은 필요하다, 핵전력은 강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 북한의 핵전력에 대한 얘기는 이런 것을 명분 삼기 위해서 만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렇군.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국가 방위 전략이 굉장히 전략도 아니면서 좋은 것은, 지금 미국이 현재를 어떻게, 세계 정세를 어떻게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간헐적으로 나온 이야기, one theater 이야기.
네.
예, 하나의 전구로 한반도와 이 동중국해, 남중국해.
네.
여기를 지금 이제 보겠다.
다 통합된 하나의 구역으로 지금 보는 거죠.
이게 혹시 우리 한국군의 그 연루의 위험, 이런 거하고 연계되지 않을까요?
그건 이제 당연히 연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우리 아마 국방부와 우리 국가 차원에서 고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책임 소재가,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말씀드린 제일 도련선, 일본, 대만, 그 다음에 필리핀을 제일 도련선을 하려면 사실 그게 이제 one theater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을 중심으로 해서 한반도 전역까지 묶어야 이것이 대중국 방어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one theater가 지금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면 대중국 견제의 핵심은 오키나와가 제일 가깝고 본토가 더 가깝고 한국은 좀 더 먼 거이기 때문에 그 전략적 유연성에서 지상군의 변화는 아마 일본 쪽으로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을 세게 얘기하는 것 같고, 제1도련선에 있어서 그 일본과 한국의 동맹국들이 기여해야 한다는 것을 아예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을 어떻게 대응할 거냐, 한국이 과연 들어갈 것인가 말 것인가는 주권 문제이기도 해당돼서 이 문제에 대한 고심은 분명히 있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얼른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one theater의 지휘부가 주일 미군이 된다고 하면은
주한미군이, 예, 주한미군, 예.
주한미군의 위상이 이제 좀 더 낮아질 가능성도 있고 또 그게 또 일견 합리적으로 보이기도 해요.
예.
그런데는 우려는
그것도 당연한 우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주국방의 포션이 어떻게 되느냐에 달려 있는데, 미국 입장에서 지금 이제 강조하는 한국은 충분한 능력도 있고 의지도 있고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미국의 전체 세계 전략 관점에서 보면 주일미군이 강화되는 것이 맞는 것 같고, 거기가 사성장군이 되는 것이 미국 입장의 전략에서는 좋다. 이것에 대한 것을 안 가도록 할 수는 우리가 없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비는 분명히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역할이 있는데 뭐 계급이 좀 낮아져서 우리가 입을 뭐 손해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의 외교력, 국방력이 중요한 것인데, 이제 전작권 전환을 우리가 받기 위한 협상을 해 나갈 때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그러한 보완해야 될 부분, 강화돼야 될 부분은 정확하게 미군하고 협상을 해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항상 얘기하죠. 팩트 시트에서 그만큼의 우리가 투자를 해서 미국의 무기를 사고 심지어 뭐 330조 원의 그것을 주한미군한테 증원해 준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당연히 받아와야 되는 것들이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한 협상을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야, 이 미국이 한국을 향해서 야, 니네 나라 네가 지켜 하고서 이제 상당히 냉철한 통보를 한 것 같은 차가운 메시지로 인식이 되네요.
근데 핵심은 제가 어디서도 요번에 전략 그 브런슨 사령관이 작년 7월에 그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를 거꾸로 돌려놓고, 예, 떠 있는 항공모함, 그러니까 고정된 항공모함이고 이것이 가장 주요 거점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한반도가 지정학적으로 갖고 있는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국이 떠나는 거 아니냐고는 당연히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잘 활용을 해서 자주국방은 강화되고 동맹도 더 강화되고 실질적인 대비태세는 더 강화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 지금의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위상도 높아지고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우리가 이제 우리 나름대로 군사 전략을 세워야 되고 우리가 나름대로 북한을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것을 하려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 전략을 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9.1 군사합의 얘기를 항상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우리가 전작권, 평시작전권이 다 있다면 북한하고 당연히 북한의 위협을 떨어뜨릴 노력을 하지, 이것을 그냥 항상 위협이 아 저기는 너무 우리 한번 붙을 거야 붙을 거야 이렇게는 가지 않는 거죠. 요번에 말한 국가 방위 전략에서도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소통해야 된다. 그래서 불필요한 의도로 인해서 무력투쟁이 발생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미국도 중국한테 우리는 너희를 굴복시킬 의향은 전혀 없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내놓는 것은 미국이 중국하고 전쟁 안 하겠다는 의도를 계속 보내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가 전작권을 다 가져온다면 이제 그런 전략까지 세워야 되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전작권은 가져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국 더 안전한 나라, 좀 더 전략적인 나라, 그리고 또 리더십을 발휘하는 나라 이렇게 변해가지 않겠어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리더십을 발휘하는 면에서 굉장히 위상이 높아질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전기를 맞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주국방이 강화되고.
여기에다 이제 플러스해서 한반도
예.
네.
평화체제의 제도화 이런 문제까지.
예. 세계 군사력 5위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 세상에 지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서방의 국가들이 전부 다 저희 뒤에 군사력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사전략 하나 못 만들어내는, 예, 이런 조금 기형적인 군대가 사실 바로 설 수 있는 기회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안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혜롭게 좀 더 대비태세도 강화되고 국방력도 강화되는 기회로 삼을 수 된다.
맞아요.
미국도 한국의 군사력을 그렇게 평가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스스로 왜 아니라고 그러냐고.
그렇습니다. 예, 예.
난
이제는 이제 의견이 나뉘지 않겠어요.
네.
대한민국의 의견이 이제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킨다는 그런 신념으로 똘똘 뭉쳐서 자주국방을 이뤄내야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예.
정말 그 국방안보 분야의 그 핵심 논객으로서 안보 연보 이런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소장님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너무 말씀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런 여론과 국민적 그 의지가 정책에 또 반영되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네, 든든해요. 늘 말씀 들으면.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잘못된 주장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말씀 들으면 더 든든해져요.
네, 우리 천군만마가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앞으로 더 좋은 역할을 많이 해주시리라고 믿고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